새로운 하나의 문화를 창조하려는 노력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다시 얘기하면 혁신입니다. 이 혁신이라는 단어가 기업가 정신에서 빠질 수가 없습니다. 창업자들이 자기 회사하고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일하면서 직원들에게 우리 함께 잘해보자, 이 회사와 함께 성장하자, 이런 말을 하는 건 정말 치사하고 한편으로는 열정페이라는 거죠. 스타트업이냐 아니냐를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바로 기업가 정신이라고 이 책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기업가 정신은 무엇이냐? 창업자는 기존의 것을 과감하게 파괴하고 새로운 것을 창조하기 위해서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이다. 훌륭한 시스템의 지원을 받으며 기업인으로 성장하는 것과는 다르다는 의미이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견기업이나 대기업의 총수, 그 사람들이 훌륭한 기업가인 건 맞습니다. 하지만 스타트업을 하는 창업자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스타트업 창업자는 기존의 것을 과감하게 파괴하고 새로운 것에 도전하면서 high risk high return을 기꺼이 선택하는 사람이거든요. 세상에 없는 새로운 것을 만들고 그것을 상용화시키면서 기업의 가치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노력하는 대부분의 것들이 기업가 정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창업자들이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출시하면서 기업의 성장을 도모하는 건 똑같습니다. 하지만 기업가 정신은 어떤 의미냐면 새로운 하나의 문화를 창조하려는 노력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다시 얘기하면 혁신입니다. 이 혁신이라는 단어가 기업가 정신에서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혁신을 통해서 기업이 어느 정도로 성장하느냐, 우리가 일반 창업자들과는 상상하는 사이즈가 엄격하게 다릅니다. 몇 억에서 몇십억을 버는데 그치는 게 아니라 몇백억, 몇천억, 뭐 조 단위로까지 기업을 확장시키기 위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창업자가 가지고 있는 계획을 어떻게 실현시키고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내느냐도 중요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일 장의 내용입니다. 스타트업을 운영하는 창업자가 반드시 가져야 될 기업가 정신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내용을 읽어보면 아, 내가 정말 스타트업을 원하고 있는 것이 맞는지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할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장에서는 투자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요. 스타트업을 하다 보면 투자를 안 받을 수가 없어요. 자신이 가진 돈이 몇 억에서 몇백억이라고 하더라도 투자는 반드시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스타트업은 훨씬 더 훨씬 더 큰 기업으로 성장하기 위한 것이니까요. 자, 그런데 투자를 받는 과정에서는 다양한 사람과 기관을 만나게 됩니다. 투자자는 나한테 돈을 주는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공짜로 줄 리는 없죠. 그러면 이 사람과의 밀고 당기는 어떤 걸 해야 되고, 거기에서 가장 유리한 입지를 원하려면 상대방이 나한테 원하는 걸 빨리 알아내야 됩니다. 이 상대방의 성향을 분석하고 시스템을 알아내야 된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투자를 받을 수 있는 건 뭐 친구, 뭐 가족에게 돈을 좀 빌리거나 아니면 은행에서 대출을 받거나 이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지만 정말 다양한 투자의 형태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스타트업 백서의 이 장을 꼭 읽으셔야 되는 이유는 앞으로 내 기업이 성장해 나가면서 단계별로 돈이 필요하게 되는데 그 돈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이 내용을 한 번에 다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삼 장 내용도 말씀드릴 건데요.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스타트업에 대한 개념도 어느 정도 파악이 됐고 기업가 정신도 가지기로 결심을 했어요. 그리고 어, 돈을 어디서 끌어올 것인가 또 마련이 됐지만 한 가지 안 된 게 있죠. 바로 스타트업 관리입니다. 스타트업 관리는 뭐 채용 관리도 있을 수 있고요. 재무관리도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직원에게 가장 중요한 보상관리와 복리후생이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투자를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직원들한테 보너스를 주기로 했어요. 직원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그런데 저자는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푼돈으로 직원들한테 보너스를 줘봐야 직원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기도 힘들고 그 다음에 그 보너스가 끊기게 됐을 때 심리적 박탈감도 고려해야 된다는 겁니다. 차라리 지금 더 투자를 하고 훨씬 더 크게 성공했을 때 직원들에게 더 좋은 보상을 해주는 게 낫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아주 현실적인 조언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한 가지 창업자들이 조심해야 될 건 우리 회사와 나와 함께 같이 성장하자. 이 말은 한마디로 개소리라고 얘기를 해요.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이 오려면 직원들에게 미리 처음부터 적절한 주식을 분배해주고 그 주식이 대박이 터졌을 때 그때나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옳다는 얘기를 합니다. 이 책에 보면 저자는 요즘 굉장히 안 좋은 이슈죠. 열정페이에 대해서도 굉장한 분노를 쏟아내고 있거든요. 창업자들이 자기 회사하고 자기의 성공을 위해서 일하면서 직원들에게 우리 함께 잘해보자, 이 회사와 함께 성장하자, 이런 말을 하는 건 정말 치사하고 한편으로는 열정페이라는 거죠. 직원들한테는 어떻게든 합당한 보상을 즉시 지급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장에서는 성공한 스타트업의 회수 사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실패 사례도 소개하고 있는데요. 누구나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기업들을 통해서 소개하기 때문에 훨씬 더 이해가 쉽고, 그리고 이천이십 년 우리의 현재 시점에서 트렌드가 무엇인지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됐습니다. 책의 큰 특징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로 굉장히 많은 명언이 등장합니다. 그 명언을 한 사람은 누구냐면 세계적인 기업가들이 스타트업에 관련해서 실제로 쏟아냈던 말입니다. 그런데 이 명언이 그냥 나오면 와닿지도 않고 별로 재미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명언을 저자는 자신의 주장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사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들었다면 잘 이해되지 않았을 그런 명언들이 저자의 글을 통해서 한 번 더 눈에 들어오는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이 장에 등장하는 내용인데요. 세계적인 셀럽들이 스타트업에 어떻게 투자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배우들, 그리고 스포츠 선수들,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스타트업과 함께 손을 잡고 투자를 하고 있는지 어, 정말 흥미로운 내용이었거든요. 한편으로는 그런 셀럽들과 스타트업이 어, 호흡하는 걸 보면서 어, 국내 스타트업의 환경도 그렇게 어, 투자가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세계적인 셀럽들이 등장하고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스타트업 신화들의 명언이 계속되기 때문에 재밌게 읽었는데요. 이 책을 추천드린다면 스타트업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스타트업을 지금 안 하고 계셔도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시작하기 전에 이 책을 읽으신다면 내가 스타트업을 잘 운영할 수 있을지 아닐지에 대해서 미리 감을 잡으실 수 있고 어, 실패를 더 크게 줄일 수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일반 자영업자분들, 그분들도 이 책을 읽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뭐 몇십억에서 몇백억의 투자를 받는 일이 없기 때문에 뭐 제이 장 투자 분야에서는 조금 어, 연관성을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때로는 전문적인 용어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일 장, 삼 장, 사 장을 읽으실 때는 일반적인 사업체 모두에 적용할 수 있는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 책은 성공의 키를 알려주는 책은 아닙니다. 이 책은 대부분 실패하는 사람들의 실수를 줄이자는 책입니다. 실수를 줄이면 성공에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요. 이 책의 저자가 하는 말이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스타트업 백서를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